응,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오빠 주니까 맛있지? <laughs> 사파 첫 번째 숙소. 짜란. 첫째 날, 둘째 날은 관광 위주로 여행을 하기 때문에 사파 시내에 인접한 좋은 자리로 했습니다. 일단은 걸어서 2분 거리에 근처 아무데나 랜덤으로 식당 들어가서 밥 좀 먹겠습니다. 여기 갑시다, 공주. 진짜 아무도 없는데? 쌀국수 2차 아침 쌀국수 맛없다고 다시.
이거
짜만이 좋아하는 해산물 피자. 오빠는 사실 마르게리따 좋아하는데 그냥 먹어.
지주?
짜만 맛있지? 왜냐면 베트남 이런 피자 많이 안 먹잖아. 반미 먹잖아. 근데 한국 사람도 피자 많이 먹잖아.
맛없네.
아니, 한국 피자에 비해서 맛없는 거지.
음.
일단 폭풍 흡입 좀 하겠습니다. 아침밥이 너무 맛이 없었어가지고. 릴렉스 스파 6층 루프탑입니다. 진짜 여기가 제 호텔 루프탑인데 요런 아름다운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 좋지? 짜만. 어떻게 이렇게 계단식 논밭은 알겠는데 건물 자체도 이렇게 높은 언덕에 와, 이런 식으로 층층이 건물을 지어놨을까. 진짜. 세상에 너무 아름다운 곳이 너무 많다 진짜. 응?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아름답고. 공주님 아니엠 또 도망간다. 제가 방금 간 데가 유튜브 풍양고에서 나왔는데 굉장히 맛있다 했는데 저는 뭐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잖아요. 저는 굉장히 별로였습니다. 가격도 일단은 굉장히 좀 비싸고 사파 가격이랑은 좀 다르고 가격도 가격이지만 일단 별로 뭐 맛이 없어요. 제가 좀 촌스러운 사람일 수도 있지만 저랑 짜마는 굉장히 좀 별로였습니다. 솔직하게 방금 거기 별로지?
뭐 어디?
방금 먹었는데.
진짜 맛없어. 진짜. 우리 저기 왜 가?
그지? 우린 진짜 로컬 스타일인 것 같아.
응? 저기 왜 가? 맛있다며.
이제 길에서 먹어야겠어.
응, 맛있다며.
오빠 지금 빈지형 중독돼가지고.
맛 없고 비싸.
진짜 솔직하거든요. 제가 짜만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짜인 것처럼. 진짜 전 로컬입니다. 로컬의 찐입니다. 물론 뭐 로컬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일단은 아까 보셨잖아요. 손님이 하나도 없는 것부터가. 첫날 지금 비행기 5시간, 택시 왕복 2시간 2시간, 전철 8시간, 짜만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좀 육체적인 피로가 좀 있기 때문에 다리도 좀 아프고 숙소에서 잠시 좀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또 나가서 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왜?
이거지.
그지?
이거지.
그 얼마? Bao nhiêu tiền?
3만 동.
3만 동. 여러분 보셨죠?
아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마야? 10만 동?
몰라.
여러분, 커피는 무조건 3만 동입니다. 2만 동, 3만 동.
2만 원, 3만 동 맞아. 이거.
근데 얼굴 이거 뭐야 이거?
오빠 메이크업. 메이크업.
아, 메이크업이 아니라 하도 걸었더니 여러분 저 항상 얼굴 부어있던 거 아시죠? 이 턱선 보이세요? 아! 일단 가서 좀 잠 좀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지?
이그지.
아, 맛있겠다. 오빠 먹어봐.
<laughs> 어우, 잠시 잠들었는데 짜만이 알람을 다 꺼버려가지고 저녁이 돼버렸네.
아니거든?
응?
오빠 알람 안 했잖아.
아니에요? 공주, 뭐 먹고 싶어? 귀여워.
미안하? 아, 여기 다 팔아.
핫한 맛집 찾아봐. 왜 자꾸 베트남 사람 왜 자꾸 한국 사람한테 물어봐. <laughs> 개그맨? <laughs> 아니 자기가 베트남 사람인데 오빠 음식 어디서 먹어? <laughs> 어?
장난이야.
아니 저도 그냥 구글맵 틀어가지고 음식점 주변 음식점 <laughs> 보고 찾고 있는데 <laughs> 자기 베트남 사람인데 자꾸 나한테 물어봐. 기야.
오빠 유튜브 공부 안 해?
유튜브 공부해서 가면 재미없어. 즉흥. 알잖아. 오빠 공부하는 거 당신 빼고 아무것도 없는 거.
네. 다시 말해봐.
난 너만 공부해.
다 공부했어요?
응? 아니, 넌 끝이 없어. 너의 매력은 출구가 없거든. 갑시다, 밥 먹으러.
잠깐만.
아, 예. 밥 먹을 때만 공부해. 다른 거 공부 안 해. 그래놓고선 아까 일어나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오빠 빨리 준비해. 배고파 밥 먹어 이러더니 아, 큰일이다. 야채 많이 안 먹어서 그런가 못했대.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거야?
오빠 야채 안 사주잖아.
오빠 유튜브 봤잖아. 오빠 없을 때 야채 먹어. 오빠 있으면 야채 안 먹는다 했어 안 했어? <laughs> 어? 아, 야채 안 사줬다면서 핫한 막 연어랑 이런 거 찾고 있어. <laughs> 돼지만 거. 밥 먹을 때만 신나.
아,
아, 사파 조용하네. 밤에 사람이 없네. 좋아.
좋아. 그거지.
그거야?
응, 나 시골 좋아.
시골 좋아해?
어.
오빠 마음 시골이야. 오빠 마음에 너밖에 안 살아.
<laughs> 지금은
날씨가 좋으니까 산책하기 너무 좋다. 물론 짜만 다리 아프다고 하지만.
다 왔어. 어디지? <laughs>
뭐가? 이름 보면 되잖아, 이름.
아, 더워, 더워.
짜만이 고른 연어 핫파 맛집입니다. 진짜.
양어.
와, 연어의 때깔 보소. 살아있습니다. 얘는 이제 핫팟인데 각종 야채랑 이 연어회랑 이런 거를 넣어서 먹는 거고요. 이 연어회는 이 rice paper에 싸먹는 겁니다. 이야. 아마 이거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먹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 연어회를 먹고 싶은 소스 찍어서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rice paper에.
음, 맛있네.
여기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맥주가 별로 막 땡기지 않아.
그,
막 좋아하지 않아. <laughs> 맥주 더워야 맛있어.
응. 어, 맞아.
<laughs>
여기 술, 여기 술.
좀 여기서 먹을래?
먹고 싶어.
응, 잘라요. 뭔데? <laughs>
몰라. 그, 많아. 뭐지? 무슨 뜻이지?
사파술.
<laughs> 뭐 베트남 사람?
아, 이거는 거의 뭐 핫팟은 매운탕이랑 똑같아요, 맛이. 이거는 연어 사시미인데 뭐 야채 rice paper 드셔도 되고 저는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나도요. 나 그냥 먹어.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
응.
연어가 이게 참치 맛이 나네, 참치 맛. 맛있죠. 타이거 먹고 있는데 여기가 덥지가 않아서 타이거가 그렇게 막 땡기지가 않아요. 배만 아플 것 같아. 여기 사파 전통 술이거든요. 짜만이 술 한잔 하자 해서 요거 한 잔 샀습니다. 몇 도야?
28.
엄청 센데?
응.
그러면 여기 전통술 28도야. 소주 3배. 이거 먹으면 죽어. <laughs> 진짜. 28도면 엄청 센 거야, 자만. 보통 소주가 10도, 15도.
응.
이거 28.
아,
큰일 났다, 여러분들. 이 여자 또 달린다, 오늘. 조금씩 먹어야 돼.
응. 예? 맛있는데?
먹어. 이런 거 원래 먹다가 취하는 거야. 아, 맛있어 하고 먹다 취해.
근데 맛 안 세.
왜 다 안 먹어? 뭐야?
조금씩 먹었다며.
아니, 이게 작잖아.
아, 그래?
<laughs> 소주잔 더 크잖아.
<laughs>
이게 그러니까 작은 거에 먹는 거야. 이거 소주잔 먹으면 죽어. 근데 조금 되게 드라이해요, 여러분들. 술이. 막 그렇게 오바스럽게 뜨겁거나 그러지 않아. 이게 좀 부드러워.
아니야. 오빠 라면 먹어?
비엔남 라면. 컵라면 면이랑 비슷해.
하나만.
어?
하나만. 다 못 먹어.
아, 먹어.
오빠 다 먹어?
응.
오케이. <laughs>
막 앉아. 이 라면 작네, 크기가. 아니, 한국 사람들 이거 막 3개, 4개 먹던데? 너무 맛있다고?
이거 좀 먹어봐.
처음 먹어?
응, 이거.
아, 이거 처음 먹어? 이거 한국에서 먹었잖아, 매운탕.
아니, 베트남.
<laughs> 베트남에서?
이거 베트남 스타일. 한국 아니야.
그랬어? 더 맵게 해줘?
아니야.
<laughs>
야채 먹어야지. <laughs>
연어가 살아있네. 근데 연어가 한국처럼 좀 두껍게 해주는 스타일이 아니라 되게 얇게 썰어서 줘요.
어때?
어? 그냥 그 맛. 사파만의 매력이 있네. 음식부터 해가지고 이 마을 분위기랑 사파만의 이 매력이 있어요. 기존에 우리가 여행했던 베트남이랑은 많이 달라. 음식도 그렇고. 짜만이 좋아할 스타일. 그지?
응, 응.
국물 맛있네. 확실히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한 이런 국물이 맛있네. 아, 근데 초장이 생각나네요, 여러분. 초장.
<laughs>
맛있다.
재밌다.
확실히 베트남 음식들이 보면은 살이 안 찌는 음식들이 많아. 야채 많이 먹어, 생선 먹어, 단백질이랑. 숟가락 없어?
있어.
아, 그래? 근데 왜 안 줘? 왜 혼자 먹고 있었네? <laughs> 매운탕인데 약간 좀 된장찌개 맛 좀 비슷해.
된장찌개?
어,
아, 아닌데?
맞아. 조금 맑은 매운탕.
아니, 네 아줌마 어디 갔지?
사파 할 거 많이 없어. 그 판시판이랑 깐깐마을 두 개 제일 유명해.
응.
나머지 그냥 그냥 하는 거야. 할 거 없어서. 아니면 계속 맛집 다녀, 사람들. 근데 여기 음식 다 똑같아. 오빠는 안 넣어서 먹어. 오빠는 그냥 먹는 게 맛있어.
왜?
근데 이거 한국 분들은 밥 탄수화물이 없잖아요. 밥 없으신 분들은 이것만 먹으면 아마 조금 배고파.
응.
맛 표현, 맛 어때?
이거?
먹으면서 해줘야지. 한번 하나 먹고 오빠처럼 와 맛있어요. 이거. 뭐 맛있으면 맛있어. 매우면 매워 막 이런 거. 왜냐면 우리 먹는 영상의 문제가 먹고 맛을 말 안 해줘. 그 오빠 자꾸 물어봐 사람들.
아, 조금 부드러워.
<laughs>
달아. 끝. <laughs>
아, 연어 사시미는 부드럽고 달다. 근데 연어가 좀 달긴 달아.
응.
원래 좀 느끼하잖아요, 연어가.
조금 느낌. 조금. 근데 맛있어.
근데 여러분 그냥 연어 작게 작게 해서 많이 안 느끼. 한국 연어 크게 크게 해.
아.
그래서 많이 느끼.
Anh ơi, chở em tới Relax Spa anh.
우리 공주 춥다고 도저히 못 걷겠다고 해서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왔다. 가자. 아이고 추워요. 아이고 추워. 아이고 우리 공주 감기 걸렸어. 아이고 추워. 아니 여기 따뜻한 옷 입구만. 여기 엄청 따뜻하구만. 개그맨? 까불이. 오늘은 여기까지.
안 돼, 끝 안 돼. 조금 쉬어.
일로와. 이거 써, 모자. 옷 벗어, 저거 입어.
똑같아.
안 똑같아.
아니, 나 팔 추워. 여기 안 추워.
이쁘고 따뜻한 옷 입구만. 완전 겨울옷 입구만. 오빠 거 봄옷 입고 있어, 개그맨. 모자도 써.
하우니?
장난? 커플 모자 왜 갑자기 할머니? 와, 어이없어. <laughs> 오빠 쓸 때는 귀엽다 하면서 와, 오빠 또 논리. 어? 아니 나한테는 이 모자 이쁘다고 하더니 내가 쓰라고 하니까 자기 할머니래. 할머니 해. 너 감기. 이거 쓰면 따뜻해.
네.
응?
알겠습니다.
개그맨. 아 추워. 나도 옷 입어야겠다.
오빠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귀여워. 응, 공주. 이렇게 추워서 오빠랑 한국에서 어떻게 살라고? 아줌마인가? 왜 이렇게 춥다고 하지? <laughs> 장난 장난. 집에 쉴 거야? 그럼 오빠 자고 그냥.
아니, 왜?
너 자꾸 춥고 나가기 싫어하잖아.
아니거든? 오빠 기다려 있는데?
빨리 와. 빨리 일어나 그럼.
오빠 다 했어?
뭘 다 해. 나 이렇게 나오면 돼.
아, 진짜?
어.
추워, 오빠.
안 추워. 뭐 자꾸 혼자 춥대.
어?
왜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뭐가 추워 자꾸. 할머니야? 오빠 건강하잖아. 이게 뭐야? 호텔인가?
어, 호텔, 호텔. 호텔. 생선! 생선!
오씨. 안 보여. 야, 근데 여기 사람이 너무 없다. 식당마다. 이거 장사 어떻게 해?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우와, 길 너무 이뻐. 오빠 얼만큼 좋아.
응?
왜 오빠랑 같이 있는데 안 더워? 오빠는 계속
응?
짜만이랑 있어서 흥분돼서 뜨거운데. 짜만 사랑 식었어? 사랑 안 뜨거워?
그거 뭐? 사랑 안 뜨거워? 사랑?
어.
뜨겁지.
오빠 사랑 뜨거워서 오빠는 더운데?
뭐 맨날 뜨거워.
<laughs> 아, 그랬어?
하루 종일. 어. 그래, 그래. 너무 좋아해.
야, 고구마 하나 먹어야겠다.
Chị ơi, bán cho em một khoai.
가면서 먹어.
응?
앉아서 안 먹어. 가면서 먹어.
여기?
아니, 가면서 먹어.
가?
길 가면서. 여기 먹으면 짜만 추워. 오빠 화내.
안 추워. 오빠 여기 먹어.
아니, 가면서 먹어.
왜?
구경, 구경.
어.
고구마 얼마야?
만동.
와, 고구마 500원. 한국에서 군고구마 사 먹으면 2,500원인데. 미쳤다. 짜만 안 먹어?
안 먹어요.
스시스시.
Không.
아, 아니, 짜만 먹어.
우와.
뭐야? 군고구마 사세요.
어디 가요? <laughs> 신나? 신나요?
이거지.
콩카페 가? 오빠?
아. 야, 여기 콩카페는 여기 콩카페만의 매력이 있네. 화로를 떼어줘요, 화로.
어디?
1층 가? <laughs> 여기 춥잖아, 짜만.
예? 아니, 괜찮아.
아니야, 1층 가.
지금 따뜻해. 우와, 뭐야?
1층 아까 난로 있어, 난로. 따뜻해? 연유 크로와상과 콩카페, 낭만. 우리 사랑스러운 짜방가. 여자 같잖아. <laughs>
<laughs>
어이구.
웃겨.
왜 뚱뚱하게 나와?
<laughs>
<laughs> 좋아?
좋지.
너무 맛있어.
이거 예뻐. 이거 색 옛날 거.
뭐? 그랬어? 오빠 잠깐 좀 먹을게. 배고파.
네? <laughs> 되지.
빵 좋아해, 오빠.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오빠 주니까 맛있지? <laughs> 와, 씨. 이거 미쳤는데? 연유 크루아상 미쳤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하나 더 시켜. 한번 이거 오빠 이거 하나 더 먹어.
<laughs>
응?
아, 그쵸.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아우, 씨, 여러분.
Bán cho em thêm hai cái bánh sừng.
아, 콩카페 나 연유 크루아상은 처음 먹어. 아씨, 너무 심각하게 맛있으니까 이거 반말이 나와버리네. 콩카페가 보통 뭐 다낭, 나트랑, 푸꾸옥 이런 데서 먹잖아요. 그래서 이런 크루아상을 먹을 일이 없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아, 잠깐만, 미안, 다 먹었어.
괜찮아.
하나 또 시켜.
응, 괜찮아.
아니, 하이가이 시켜.
할까 시켰어.
이거? 진짜?
어.
짬만도 맛있어?
응. Trời ơi, trời ơi.
와, 이거지. 이거지. 역시 콩카페. 와, 나 베트남 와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다.
또 <laughs>
아, 진짜.
처음 먹어?
아, 이번 여행 중에 와, 이 크루아상, 연유 크루아상 미쳤는데? 이 커피 스무디? 이거 이름 뭐지? 베트남 코코넛 커피?
응.
연유 커피야, 코코넛 커피야? 코코넛, 어.
코코넛?
와, 이 코코넛 커피랑 이 연유 크루아상 따봉. 아, 침 나와. 아, 너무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최고. 아, 잠깐만 이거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이거.
아, 안 먹을래. <laughs>
<laughs> 맛있거든요? 이거 얼마야?
응?
크루아상 얼마지?
4만 동.
얼마?
4만 동 하나.
3만 동? 응. 맨날 먹어, 오빠.
가만히 있어. 오버하지 마.
아, 진짜 맛있다니까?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 크루아상 1,500원인데 미쳤어. 진짜 제일 맛있어. 와, 여러분 리필했어. 아니, 크루아상 크기 미쳤냐고 이거.
이거 커.
아니, 짜만 얼굴에 대봐.
한국 작아.
오, 진짜 어느 정도로 크냐면, 진짜 크다니까 크루아상이. 진짜 커요 크루아상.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와, 씨, 짜만 원래 안 먹는다 했거든요. 제가 하나 먹고 두 개 시키니까 하나 더 시켰어.
오빠 두 개야. 먹어.
아, 와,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맛있어. 어, 나 원래 이거 안 먹어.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찍어 먹어.
오빠 지금 먹어. 나 안 먹을래.
뭐야? 아, 뭐, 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
나 먹어.
오케이, 먹어.
오빠 먼저. 나 이거 좀 먹어.
와, 씨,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입에서 녹을 수가 있지? 오빠 이 빵 좋아하나 봐.
어, 오빠 빵 좋아해. 맞아.
순삭, 순삭.
응? 응?
한 번에 입에서 없어졌어. 순삭.
그거 뭐야? 무슨 뜻?
순삭? 음식이 너무 맛있어.
음.
음식 없어졌어.
아. 빨리 먹어.
맛있어서 빨리 먹어서 없어져. 그것도 순삭.
숭작.
응. 와, 순삭. 벌써 다 먹었어. 이 뜻.
이거 건강해. 나 요즘 건강 안 해. <laughs> 건강 없어.
그래?
이거 가고 이거 가. 아니 멀어 멀어. 여기 뭐. 여기 어때?
응, 여기 어때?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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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런 거 좋아하지.
응, 그런 데 나 좋아.
응, 오빠도 그런 거 좋아해. 내일 오토바이 빌려서 여기저기 가자. 와, 이거 너무 맛있지. 우와, 녹아, 녹아. 입에서 없어져.
맛있어요. 오빠 이거 빨리 먹어. 뜨거운 거 맛있어.
뜨거워, 맛있어.
응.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바이바이. 잘 자요.
어, 추워. <laughs> 추워.
<laughs>
빨리 집에 가. 어, 추워.
안 춥다며.
응?
안 춥다며.
짜마 안 안아줘서 추워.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
응? 이쁜 척. 잘 자요. 뿅.
여기 한국? 여기 한국이야? 어디 아파? <laughs>